자, 매번 얘기하는 거지만 취혈 강의 중에 나오는 증상들은 그것만 하라가 아니고 체크 포인트로 쓰라고 혈자리 잡는 연습할 때 알려드리는 겁니다. 제가 써본 거 중에 이 자리 놓을 때 그 증상들은 거의 무조건 좋아진다. 그런 걸 이제 경험했던 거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혈자리 잡는 연습할 때 그 증상을 중심으로 이제 확인해 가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그 다리에 있는 혈을 하겠습니다. 먼저 제일 많이 쓰는 명황. 자, 명황은 항상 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래서 저번에 얘기했지만 이 흉업고만 있는 사람들 이런 거 쓰고 되고, 그 다음에 승모근 이렇게 굳은 거. 근데 승모근 굳은 거를 확인하기 쉽기 때문에, 우리가 촉지에서 확인하기 쉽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확인하는 거지, 온몸의 근육에 다 적용해도 됩니다. 근육은 간이 다스리는 거기 때문에. 그리고 또 그거 GOT, GPT 간 수치 높은 사람, 그것도 명황으로 잘 듣습니다. 맞고 그 다음날 검사해보면 툭툭 떨어져 있고, 또 맞으면 툭툭 떨어져 있고 이러거든요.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건강검진할 때 꼭 간 수치 높아가지고 재검 나오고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. 그런 사람들은 이 한번 경험 배우고 나서는 건강검진하기 며칠 전부터 와서 이거 막 맞고 가서 검사하고 이런 사람들도 있거든요. 그 정도로 간 수치 높은 사람들 잘 한테 또 좋아요. 그래서 명황은 상삼환 중에 제일 가운데 있는 혈이거든요. 그래서 상삼황을 다 잡아도 되지만 명황만 잘 놓으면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일단 명황 잡는 게 제일 중심이 됩니다. 명황에서부터 위로 아래로 이렇기 때문에. 자, 그 기준은 설계골 하연, 설계골 하연과 치골 상연, 치골 상연이 만나는 을 연결한 선에서 명황을 잡습니다. 그리고 이게 허벅지에서는 이게 위쪽 면, 설계골하고 평행한 위쪽 면이 있다라면 이건 안쪽 면, 이건 또 바깥쪽 면 이렇게 나누거든요. 뒤쪽은 이제 안 쓰니까. 그러면 이 설계골하고 평행한 면 안쪽에는 쓰는 우리 통신, 통이, 통배 이런 걸 잡습니다. 그래서 통신, 통이, 통배 라인이라 하면 바깥쪽에서는 사마를 잡거든요. 폐하고 관계되는. 그래서 사마 라인이 있고, 그리고 그러니까 통신, 통이, 통배 라인하고 아래쪽 옆면과 그 뒷면하고 경계면의 가운데쯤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, 여기 봉공근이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휘어지잖아요. 그 휘어지는 부분쯤 됩니다. 그래서 그 근육의 윗단을 이렇게 촉지해서 느끼고 쭉 밀면은 꺾여 올라가는 부분이 나옵니다. 근데 그게 치골 상연하고 설계골 하연이 만나는 부분 근처에 있더라는 거죠. 그래서 항상 이 점을 잡아서 볼펜으로 표시하고 가서 이제 항상 혈자리 잡을 때는 거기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모공근 상단 하고 이렇게 만나는 선, 거기서 명황을 잡습니다. 자, 명황은 간과 관련되는 모든 데 다 놓으면 됩니다. 자, 일단 저기 오른쪽 어깨 한번 만져보시고요. 뭉쳐 있나요?
아니요, 별로 안 뭉쳐있는데.
연이 쉬어가지고 좋으시나?
아, 조금, 조금, 조금.
아니, 어제
자기가 만져보세요. 본인이.
서울 갔다 왔는데 <laughs> 안 붙었어요.
예. 운전해서
예.
와, 서울까지? 예.
운전하면서 스트레스 풀리는 거 아니에요? 많이 안 뭉친 거 아니에요, 지금?
네, 뭐다?
뭉쳐 있는
5cm.
예, 좀 뭉치는데.
거예요?
서울에 누가 갔다 왔어요?
아,
예? 아, 가족들하고 다 같이 서울에 이제 바로 네, 동기
서울에 누가? 아, 가족들. 아, 형수하고 화해하셨나 봐.
아, 좀 뭉쳐 있었는데.
네? 예.
형수하고 화해하셨나 봐.
예.
자, 이 면에 수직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래서 침 방향도 이렇게가 아니고 약간 이렇게 하는데 이게 상사자가 아니고 수직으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이게 이미 기울어진 면이기 때문에. 자, 다시 만져보세요.